안녕하세요. 저는 KT에서 일하고 있는 문성근입니다. 저희 KT팀은 저와 장원영 박사, 이정숙 기술사로 3명으로 구성되어 있어 3년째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학생, 대학원생 총 9명으로 멘티와 같이 금년 5월부터 현재까지 이제 활동 서로 배우고 있습니다. 위셋 멘토링은 진정한 자신의 길을 찾기 위해 서로가 서로에게 멘토, 멘티가 되어서 성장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저희 팀은 정보통신 기술 분야입니다. 저희 3명과 총 9명의 멘티가 주말에 온 오프라인 모임으로 전문기술 질의응답, 그 다음에 발표 면접, 자기소개서 발표, 10년 후 나의 미래 모습 발표 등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중에 랜선 미팅도 같이 하였고요. 여성과학기술인의 발전에 미력하지만 기여하게 되어 큰 기쁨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에게 큰 상을 주신 과학기술정보통신부 그리고 한국여성과학기술인 지원센터 그리고 후원기관에 감사드립니다. 위셋의 발전을 기원하며 앞으로도 계속하여 활동을 열심히 이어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